신경전과 경기력을 모두 이겨버린 공일 년생 군필 공격수 오현규의 슈퍼매치 미친 활약상 같이 보시죠.
말로 이 슈퍼매치에서는 어떤 활약을 할지도 궁금합니다.
네, 전북 시절에는 수원 삼성을 상대로 네 골 기록했고요. 공격 포인트가 무려 다섯 개일 정도로 수고요. 하지만 끊어냅니다. 앞쪽으로 연결. 자, 오현규입니다. 오현규 차고 달립니다.
오현규예요.
오현규 그리고 박동진이 따라붙습니다. 오현규. 자, 쇄도하는 선수에게 내주고요.
아, 빠지네요.
최대 격전지가 될 것으로 보이는 박동진과 오현규의 포지션입니다. 나상호가 물고 들어올 때 태클에 걸렸습니다.
이 선수는 저는 나상호라고 봅니다. 나상호 선수가 동아시안컵 이후에 약간 폼이 떨어져 있단 말이에요.
였습니다만 이상민이 잘 잘랐고요. 또 한번 강현묵이에요.
어, 이거 잘라서요.
강현묵 일 대일입니다.
강현묵이에요. 강현묵, 강현묵.
강현묵 내주고 슛!
아, 이게 뭡니까?
아!
이게 뭐예요?
이걸 놓칩니다. 오현의 골 감각이 절정이었던 오현규가 이걸 놓칩니다.
지금은 완전히 비어 있었어요.
아하.
아, 강현묵.
강현묵 옵사이드 열립니다.
자, 오현규예요.
공간으로 밀어줍니다. 오현규입니다. 오현규 가운데 전진우 있습니다. 오현규. 자, 천천히 돌아 들어갈 채비 잡아놓고 약간 삐끗했습니다. 오현규 박동진과 일 대일입니다. 넘겼습니다. 하지만 옆그물입니다.
아, 어, 빠르게 가네요. 서울.
할 수 있는데요.
네.
이기재가 잡았습니다. 이기재 크로스 넘깁니다.
와, 들어갔어요.
그리고 슛! 오현규 선제골 결국은 기록합니다.
자, 오현규 네 경기 연속골입니다.
대단합니다. 오현규.
또 한 번 이기재의 왼면 옵사이드 이슈도 없습니다.
네.
뒤에서 빠져들어갔기 때문에요.
아, 완벽한 터치.
아, 잘 잘랐네요.
자, 그리고 지금 어, 서울의 서포터들 앞에서 지금 할코병준 쪽인데요. 헤딩으로 끊어냅니다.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좋아요.
네, 오현규 걷어내는 임종규 이태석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아, 안병준하고 오현규가 함께 흔드니까
밟힌 것인지 왼발을 부여잡고 오랫동안 넘어져 있었는데 경기가 그냥 전개됐고,
오현규 선수가 앞에서 싸워줬습니다. 예.
네, 길게 양현목, 양형모 골키퍼 오현규 쪽입니다. 백헤딩. 네, 양한.
공간이 나옵니다.
자, 나상호 잘못했고요.
길어요.
짧았습니다. 네, 오, 걸려 넘어집니다.
어,
자, 나상호에게 밟히는 모습이 나왔던 오현규.
네, 발목 쪽에 좀 들어갔네요.
하고 있는 오현규에게 넘겼습니다.
가나요?
오현규, 서울의 수비진들은 좀 남아있는 상황. 빠르게 복귀하는, 오, 나상호의 충돌이에요.
오! 지금 카드가 하나 있었는데요.
오, 나상호 퇴장이에요.
카드가 있었. 아, 퇴장이에요.
나상호 퇴장.
퇴장이에요.
자, 서울이 치명적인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이거는 판단 너무 아쉽네요. 그냥 가운데 오현규예요.
고요. 삼 대 이에요. 삼 대 이로 갑니다.
가운데 오현규.
자, 빠르게 갑니다. 가운데 오현규 있습니다.
아, 열려요.
오현규에게,
오현규!
그대로 골!
오현규 들어갑니다.
삼 대 영입니다. 삼 대 영 슈퍼매치 삼 대 영 스코어가 나섭니다. 으로 와서 삼 대 영으로 승리했던 수원삼성. 자, 네 경기 만에 그 스코어를 재현하고 있습니다.
지금 뒤가 없어요.
기성용만 남아있었던 상황, 결국은 뒷공간 패스가 들어가면서 오현규 골키퍼까지 제거한 상태에서 완전히 빈 골문에 쐐기골을 박아넣었습니다.
네. 야, 이러면은 정말 오현규 선수는 이미 네 경기 연속골을 넣었었는데 최근 여섯 경기에서 여섯 골이.
이천일 년생 오현규의 모습입니다.
김건희 선수가 일본 무대로 떠난 그 공백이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한번 이종성이 공급합니다. 측면에 오현규. 자, 임민혁이 넘어졌습니다. 김태환과 오현규. 자, 그대로 오현규.
야, 이거 살려내네요.
네, 공을 끄집어냈어.
어, 오현규.
오우, 자, 지금 김진야에게 좀 충돌이 되면서 넘어진 오현규인데요.
야, 오현규 선수가 이 자신감까지 올라가니까 지금도 끝까지 볼을 잡아냅니다.
네, 끊어냅니다. 결국은 따라붙는 이종성 올라갑니다.
자, 오현규예요.
자, 기다리는 오현규입니다. 오현규의 돌파. 자, 오현규 질주합니다.
오현규예요.
오현규 가운데 안병준.
안병준! 아!
하지만 마지막 순간 이상민이 수비합니다. 한번 이상민이 붙여주고 이기제가 바깥발로 밀었습니다. 오현규 따라갑니다.
야!
오현규예요. 오현규예요. 오현규.
어, 오현규!
자, 제꼈어요. 오현규.
오현규! 오현규! 오현규!
아!
아!
해트트릭이 무사.
선수가 아무래도 속도는 그렇게 빠르지 않기 때문에 어깨를 집어넣고 이걸 따냈고요.
아, 기성용을 완전히 제껴놓고 골키퍼를 일 대일로 마주했지만
야, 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렇게 따진다면 저는 이 정도 좀 더 안정감 있게 가려고.